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4월 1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네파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벌써 한 주일을 마감하는 금요일입니다. 참으로 빠른 시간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끔은 시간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시간이 우리를 얽어 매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서두르고 잘 준비하여서 시간이 우리를 지배하지 말고 우리가 시간을 정복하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조금 서두르고 잘 준비하여 시간을 정복하고 있다고 생각하다가도 자칫 잘못하면 어느새 어느 순간에 시간에 지배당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한 주일을 마감하는 금요일에 우리가 안식일을 잘 준비하여 시간에 지배당하지 말고 시간을 정복하여 안식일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안식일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기도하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주께서 약속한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보내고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왼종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오며 이 시간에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한 주일 동안 창세기 4장에 나타난 아담의 첫째 아들이었던 가인이 범죄한 이후에 그 죄의 유산이 그의 후손들에게 물려줌으로 말미암아 그 악이 더욱 심화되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깊이가 얼마나 깊었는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할 정도로 악의 깊이가 깊었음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희망이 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의 슬픔을 더했다면 하나님에게 위로가 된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에녹의 믿음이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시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그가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히브리서의 이 기록을 통하여서 죄악의 깊이가 깊어져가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한숨이 깊어져가는 그 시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바로 에녹이었음을 성경은 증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자였습니다. 에녹이라는 이름의 뜻은 시작하는 자, 봉헌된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는 아담의 7대 손이었으며 셋의 후손으로 그의 아버지 야렛이 162세에 낳은 아들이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린 아벨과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던 에녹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두 사람 등장하는데 한 사람은 노아이고 또 한 사람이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음에 그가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에는 에녹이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기 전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그럼 므두셀라를 낳은 것이 에녹에게 어떤 계기가 되었을까요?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에녹은 그의 아들 므두셀라를 낳고 더 깊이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녹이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한 시기를 살펴보면 노아 홍수가 일어나기 얼마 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창세기에 기록된 부조들의 나이를 계산해 보면 에녹의 아들이었던 므두셀라를 969세까지 살고 죽었는데 그가 죽은 그 해가 바로 노아 홍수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에녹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한 바로 그 시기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의 위로자의 삶을 살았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모두들 방탕한 삶을 살고 있을 그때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여 자기 쾌락대로 살고 있을 그때에 죽기 전에 실컷 먹고 놀고 즐기고 누리자라고 생각하며 방탕하며 죄를 짓고 있을 그때에 에녹은 그들과 같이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매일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음에 라고 아모서 3장 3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두 사람이라도 함께 동행하려면 서로 생각과 뜻이 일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녀가 결혼을 하고 한 집에서 살아도 서로 생각하고 뜻이 일치하지 않으면 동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받들어 순종해야 할 때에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또 늘 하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야 합니다. 일제시대에 목회자로 활동했던 목사님 중에 이성봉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일제시대를 거쳐서 우리가 독립하고 난 이후에는 북한에서 목회활동을 하다가 그리고 6.25 전쟁 이후에는 남한으로 이주하여서 여러 교회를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부흥 목회자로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이 이성봉 목사님의 좌우명이 있었는데요. 그 좌우명이 뭐냐면 순간순간 주로 호흡, 일보 일보 주와 동행이었습니다. 순간순간 주님과 같이 호흡하고 그리고 일보 일보 걸을 때마다 주와 동행하는 그것이 바로 이성봉 목사님의 좌우명이었습니다. 그는 늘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는 훈련을 했는데 한순간도 예수님을 놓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항상 오른손으로 주먹을 쥐고 다녔다고 합니다. 또한 물을 마실 때에도 성부, 성자, 성령을 기억하면서 세 모금씩 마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성봉 목사님은 하나님과 동행을 사모하며 살았던 인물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장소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에녹은 이런 점에서 우리에게 모본이 됩니다. 창세기 5장 21절에서 22절을 다시 읽어보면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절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에녹이 므두셀라뿐만 아니라 다른 자녀들을 낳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녀를 낳는다는 것은 육적인 생활이요 일상적인 삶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영적 생활입니다. 자녀를 많이 낳은 에녹이 얼마나 할 일이 많았겠습니까? 자녀를 보고 손주를 보고 증손주를 보고 그들을 돌보며 양육하며 신경 써야 할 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에녹은 당시 죄악이 만연한 시대에 집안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고 바쁘고 할 일이 많았지만 일상의 평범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에녹의 대단한 업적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는 가정에 충실하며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에 그는 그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많이 기쁘시게 하는 자였고 하나님의 큰 위로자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에녹은 시간에 정복당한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정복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바쁜 일상의 생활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방해하였지만 에녹이 시간을 정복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밀접한 매일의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을 이루어낸 인물이 바로 에녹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한 노아는 하나님께서 그를 살아서 하늘에 데려갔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지만 그는 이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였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부활하여 하늘에 올라갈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살아서 하늘에 올라간 에녹이 있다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죽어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하여 하늘에 올라갈 노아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입니다. 매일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밀접한 교제를 나누는 그 동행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아주 바쁜 세대입니다. 바쁨이 미덕이 되는 세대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입니다. 바쁠 때는 참 좋은 때라고 말을 우리는 자주 하고 또 종종 그 말을 듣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식사하셨어요 라고 인사하였다면 오늘은 많이 바쁘시죠 라고 인사할 정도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대는 바쁜 세대입니다. 배고픔의 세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이 바쁜 일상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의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의 지배를 당하지 말고 시간을 정복하여 매일의 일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위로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위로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주 교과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비록 가인은 죄를 짓고 그 죄의 유산을 물려주므로 세상이 악함으로 치달았지만 그러나 에녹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에녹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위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과 매일의 삶 속에서 동행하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